오늘도 집사랑 놀아줬다. 집사야, 놀았으니 맛있는 게 먹고 싶다.
안녕! 오늘 집사 리뷰는 구내염 예방과 면역 강화를 동시에 케어해 고양이의 삶의 질을 높여준다는 락토페린 츄르예요.
이거 좋아해.
위대하신 양님에게 우리 집사들은 영양제 급여하기란 참으로 힘든 일이죠.
감히 집사 주제에.
캐티즌 츄르는 분말 형태가 아닌 츄르 형태로 만들어져 맛있게 먹일 수 있는 고양이 영양제예요. 캐티즌 츄르 영양제는 처음 먹는 건 아니고 예전부터 푸딩이도 꼬모도 잘 먹었던 츄르인데요. 츄르도 엄청 가리는 편인데 이건 기호성이 좋아서 맛있게 먹는 영양제라 아주 마음에 들었던 간식입니다. 경북대학교 생태환경대학 임상시험을 통해 면역세포가 증가시키고 항체 생성에 도움을 주는 효과를 검증한 제품이라 하더라고요. 일단 내용물을 보자면 너무 묽지 않아 뚝뚝 흐르지 않는 정도의 텍스처예요. 닭고기 맛이라 꼬모가 잘 먹을 것 같다는 생각은 했었는데 역시나 잘 먹었고, 닭고기 맛을 별로 선호하지 않았던 푸딩이도 잘 먹었던 영양츄르입니다. 오히려 푸딩이 입맛이 없어 아무것도 먹지 않으려 할 때 캐티즌 케어 츄르를 잘 먹었어요. 국내 펫 푸드 전문 공장에서 생산을 하며 락토페린뿐 아니라 베타글루칸, 아연, 엠에스엠 식이유황, 타우린, 프로폴리스를 함유하고 있는데 락토페린을 포함한 특허받은 면역 강화 복합물질이 스틱 하나당 육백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는 물론 구내염, 허피스 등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간식이라 매일매일 맛있게 면역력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츄르입니다.
튼튼냥이가 될 거다.
저는 일단 영양도 좋지만 간식을 고를 때 일 순위가 잘 먹냐 안 먹냐의 기호성을 중요시해요.
내 입맛을 사로잡거라.
같은 원재료라도 기호성 차이가 크다 보니 진짜 다양한 간식을 시도해보는 것 같아요.
미식가 고양이.
왜인지 모르겠지만 특히 꼬모는 의심이 많고 눈앞에서 까는 걸 봐야 할 정도로 의심병이 심해요. 그릇에 덜어주면 잘 안 먹고 손으로 짜줘야 더 잘 먹는 편이랍니다. 고양이 체중과 활동량에 따라서 매일 한 개에서 두 개 급여하면 되는데요. 저는 원래도 일일 삼 츄르를 대령했기에 캐티즌 츄르는 하루 한 개씩 먹이고 있어요.
부족하다 집사야.
꼬모는 자꾸 먹으면 질려하는데 질려하지 않고 매일 잘 먹습니다.
맛있다냥.
푸딩이도 잘 먹었던 츄르라서 고양이별로 올려주었습니다. 지금쯤 맛있게 잘 먹고 있겠죠?
그럼 앉아.
캐티즌과 캐츠비 판매 수익금의 일부는 길고양이 급식소 후원에 쓰인다고 하니 더욱 호감이 가더라고요.
길냥이 행복하자.
맛있게 냥님의 건강을 챙기고 싶은 집사에게 추천해봅니다. 안녕!